너무 빨라.
안녕하세요, 노연입니다.
아.
실패. 아빠 이거 봐.
오. 던져.
아니, 여기도 해주세요.
아니, 안 돼. 얼굴 하면 안 돼. 훔쳐봐. 어떻게 보세요. 아유, 손 나온다.
네.
<laughs> 뭐 하는가?
아닙니다. 여기는 모래침대입니다.
<laughs> 엄마한테 가자, 엄마한테. 어?
엄마 왔다. 엄마 뒤에 봐봐.
어?
엄마! 음. 다, 들, 다 들어가졌다. 안녕하세요. 노야입니다. 저는 일 학년입니다. 저 학교 다녀요. 그리고 낙산해수욕장에 왔습니다. 너무 신나. 오래, 오랜만에 와요.
<laughs>
이거 쇼츠 올려요. 아니, 동영상 올려요.
저기서 해.
여기다?
아빠 이거 잘 갖고 왔다, 그지? 저기.
이, 이 잠바. 양말. 와보시. 와보라고. 와보라고. 야, 나?
갑자기 여기까지 올 수도 있어.
오. 야! 와. 오! 야, 나. 와, 와, 와. 아, 무서워, 아, 무서워.
<laughs>
어. 갑자기 높게 올라오네. 어. 찜수 같아, 찜수.
침수?
찜수. 물이 들어오는 거.
와.
시옷이 들어간 침, 시옷이 들어간 수. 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뭐야? 또 이렇게 안 올라오나 봐. 오오오. 야, 나 갈 것 같다, 엄마. 와. 오, 왜 안 와? 왜 안 오냐? 너 오겠는데? 저쪽에는 왜 이렇게
요 다음 거.
이제 마지막. 와, 보라유, 와주유.
<laughs> 아, 연우 손 봐.
뭐지?
춥지?
이렇게 들어, 여기까지 들어오면 가자.
그래. 한번 들어오면 가는 거야? <laughs> 어디까지? <laughs> 야, 아빠 거 아직도 있어, 저기.
알았어, 알았어.
지금이야, 지금. <laughs>
와우!
어? 없어졌어? 아, 가셨습니다. 죽었어, 아빠 거. 우!
우와.
이제 해, 다 다음 주에 온다고.
다음 주에 또 올게, 안녕이랑. 안녕.
빠이빠이.
바이바이.
빠이빠이.
바이바이. 어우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어, 뭐 찍고 있어. 조개다, 조개. 조개 껍질. 조개 껍질 여기 많아. 여기까지 들어온 것 같아, 옛날에. 이걸로 씻는 중이야. 어머!
<laughs>
어. 아, 안 꽂아줘. 물이 없어. 흙이 없어. 여기도 모래. 아, 오빠 혼자가. 아이. 이걸로 씻 엄마 안 써 있어. 이거 물이 없어.
가자, 이제.
잘 없어.
이따 또 너무 차 밀려. 아, 다음 주에 고모랑 형들하고 오자.
아빠.
응.
잘 없어.
따뜻해?
잘 없어.
하나, 둘, 셋 하면, 오, 아, 가자.
가자. 야.
하나, 둘, 셋. 아, 가자.
진짜로 가자.